자, 일 번은 이런 거는 이제 좀 계산이 좀 꼼꼼하면 되겠지. A 더하기 B는 A 더하기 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A 더하기 bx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 빼기 B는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A 빼기 bx, 그 다음 더하기 B 빼기 A 이렇게 되겠지. 이것의 일 차항의 계수가 일, 삼이니까 일 차항의 계수는 얘와 얘고, A 더하기 B가 일이고 A 빼기 B가 삼이다 이런 소린 거지. 그러면 A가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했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다 하면 사, 일 해서 얘는 A 더하기 B를 말하는 거지. 그러면 A 더하기 B를 정리했을 때니까 요거고, 요걸 정리했을 때라는 게 A가 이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인데 각 항의 계수와 상수항 중 큰 값은 이라고 했거든. 자, 각 항의 계수와 상수항 중 제일 큰 값이 삼, 일, 일 중에 삼 해서 삼 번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 번하고 쭉 이런 건 계산 문제니까 육 번을 보면 이대로 대입을 해도 괜찮고, 아니면 조금은 수월하게 계산을 하려면 인수분해를 해주면 a 더하기 b, a 더하기 이비 이렇게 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x 더하기 삼과 x제곱 더하기 이 전개하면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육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거의 차수라는 건 가장 높은 차 삼 차가 되고 일 차항의 계수는 이, 그래서 얘가 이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칠 번을 보면 공통인 걸 묶어낼 생각을 해야 되겠지. 얘가 공통이 되고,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거 다 전개해도 나쁘진 않다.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텐데, 그럼 얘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에서 저긴 통째로 빠져나갔으니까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제곱이 나오네. 두 식이 똑같이 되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공식을 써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해둔 다음에 차수가 이 이상이다 라면 이렇게 곱한 건 사 차니까 우리가 찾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삼 차니까 우리가 찾는 거. 이 이상은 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 차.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삼 차. 이렇게 하면 이 차. 이렇게 하면 일 차니까 아니고 여기는 이 차. 그 다음에는 일 차 상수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자, 그럼 얘네 합은 뭐야? 전부 일이니까 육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 팔 번은 세제곱 공식으로 하면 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이거 계산할 수 있지. 공식에다 넣으면 그럼 이십육 마이너스 십오 루트 삼 이렇게 나올 거고 세제곱 공식에. 근데 실전에서 너희가 세제곱 공식에서 부호를 틀릴 것 같다 라면 이렇게 해도 괜찮아. 제곱이 조금 더 부드럽잖아. 그러니까 얘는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 한 다음에 다시 얘랑 얘랑 곱해서 계산해도 얼마든지 괜찮다. 자, 구 번을 보면 백일이니까 얘는 십의 제곱 플러스 일, 십을 x라고 둬도 괜찮고 얘는 십의 제곱 마이너스 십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되니? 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의 제곱이 반복되니까 내가 이걸 a라고 둔다면 얘는 a 플러스 일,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니까 인수분해 공식인 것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자, 이걸 다시 세제곱을 하면 십의 여섯 제곱 플러스 일이 되지. 그래서 n은 육이고 k는 일이고. 자, 그 다음에 십 번을 보면 <clears throat> 역시 마찬가지로 얘가 눈에 들어와야 되겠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엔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되니? 자, 그럼 얘는 팔분의 이엔의 세제곱하면 팔 엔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빼기 어, 더하기 일이지. 더하기 일 더하기 일. 그럼 더하기 일 빼기 일 하면 끝이지. 그럼 이건 그냥 n 세제곱 이렇게 되네. 자, n 세제곱이야. 그러면 얘가 십의 육 승 이하가 된대. 그치? 그럼 세제곱자 떼버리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되겠지. 얘 세제곱하면 얘 되고. 그럼 백 이하가 되는 n, 자연수 n이지? 그러니까 백 개 이렇게 되겠지. 십일 번은 자, 얘네를 이제 조금 줄여보면 자, 사실 이거 전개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에 뒤에 거 하면 사 비제곱, 사 씨제곱, 사 에이제곱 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다섯 개씩 있게 되지. 그 다음 여기 사 에이비, 사 비씨, 사 씨에이 하니까 사 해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문제에서 얘는 지금 나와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나와 있는 이것을 가지고 얘를 구해내기만 하면 되지. 곱셈 공식 하면 되잖아. 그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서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두 배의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하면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얘가 루트 오의 제곱하면 오니까 얘가 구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가능하니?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사, 구, 얘가 사십오에 얘가 마이너스 이면 팔 빼면 삼십칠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 십이 번을 보면 자, 얘가 이제 계산 그래서 연습 많이 해야 돼. 저 모습이 나오면 얘는 이거였지. 에이비 저 모습이 나오려면 이거였잖아. 이거를 제곱하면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공식인 거지. 그 다음에 두 배에 두 개 두 개 곱한 거 하면 하나가 두 개가 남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에이비씨로 묶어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공식을 썼으니까 구해야 될 게 뭔지를 볼 거야. 얘가 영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신경 안 쓰면 되고. 그럼 이걸 구하라 라는 건 그냥 이걸 구하란 말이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걸 구하는 거. 그건 앞에 문제에서 지금 한 거지. 그 다음에 십삼 번을 보면 어, 한번 써보도록 하자. 자, <clears throat> x 필요한 공식, 세제곱 공식을 한번 써보면 y 세제곱은 눈으로만 열심히 째려본다고 뭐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 일단 써보는 거지. X 더하기 y 이렇게. 그럼 얘가 삼십이라고 했지? 얘가 삼십이야. 지금 여기에서 이제 출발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건데, 자, 여기도 한번 보면 x 더하기 y의 제곱이니까 세제곱을 얘를 한번 바꿔보면, 자, 여기 마이너스 xy 대신에 뭘 쓸까? 마이너스 xy 대신에 x 더하기 y의 제곱을 쓸 거야. 자, 그러면 이걸 다시 써볼게요. 여기서부터. 그럼 얘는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 그러면 마이너스까지 사라져서 플러스니까 플러스 삼 x 더하기 y의 제곱에 x 더하기 y 하면 x 더하기 y의 세제곱이 되지. 이해되니? 그러면 x 더하기 y의 세제곱이 네 개 있고 걔가 삼십이야. 그럼 이렇게 하면 팔이니까 x 더하기 y가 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얘가 이야. 제곱하면 사지? 그러니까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이걸 구할 필요가 없네. 이거 여섯 제곱만 하면 되니까. 맞아. 그러면 팔, 육십사 이렇게 나오겠지. 십사 번을 보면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 정리해서 뭔가 넣고 하려고 봤더니 얘가 미지수가 있네. 그러니까 직접 나눗셈을 해야지 생각하면 되지. 여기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b. 그럼 여기 이엑스, 그럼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 생기는 게 영이다 하면 되지. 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이비엑스 더하기 일에 여기 빼기 일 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b 빼면 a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b인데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가 나왔으면 나머지가 얘고 얘가 영이지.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너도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 일이면 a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십오 번을 보면 나머지가 얘다. 미지수 두 개에 인수분해하면 집어넣을 거 두 개. 바로 나오겠네. 무슨 얘기냐면 열제곱 저런 거에 복잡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할 필요 없지.
몫이 있을 거고 이 차면 나머지는 일 차 이하 이렇게 됐지. 그럼 영 넣고 일 넣으면 되겠다. 영 넣으면 b는 영 넣으면 삼, 일 넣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일 넣으면 사라지고 오 해서 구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십육 번을 보면 십육 번 <clears throat> 자, 나머지가 나와 있고 나와 있고 차근차근 한번 해보면 일단은 피엑스를 표현해야 되겠지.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따로 명시되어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써주면 되고 나머지가 이다. 그 다음에 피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 이 차니까 나머지가 일 차 이하로 세팅해서 얘가 바로 알엑스다 이렇게 되겠지. 됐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는데, 근데 얘는 뭐냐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다시 쓰면 얘는 x 플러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이가 되지. 피엑스라는 식을 바로 알 수 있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거지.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인데, 아, 이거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래. 그럼 대입하기도 뭔가 애매하니까 직접 나누기 하면 되지. 그러면 나머지도 생기고 몫도 구할 수 있는 거지. 여기 x 하면 x 세제곱 더하기 라인 맞춰서 이렇게 빼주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삼이고, 그럼 여기에는 삼을 해주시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며 빼면 이 엑스가 되지. 그럼 이게 몫이고 나머지는 이 엑스고. 됐지? 십칠 번을 보면 이걸 전개하는 과정이야. 자, 어떻게 했나 살펴보면 이거랑 이걸 묶었어. 제곱을 좀 수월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지? 이것도 마이너스로 묶었고, 그러면 x제곱을 얘랑 얘랑 항이 똑같으니까 이게 x, 뭐 이걸 y, 그럼 x 더하기 y의 세제곱, x 빼기 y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겠니? 그지? 이거 전개 전개 해도 되고 인수분해 하듯이 해도 되고, 그럼 얘는 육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더하기 이 와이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걸 이제 돌려주는 거야. 큰 x가 뭐였지? x제곱이니까 육 엑스 제곱. 여기가 x제곱이거든. x제곱의 제곱이잖아. 육 엑스 제곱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y가 뭐였냐면 x 플러스 일이지.
더하기 이 y의 y가 x 플러스 일이고 그거의 세제곱 이런 소리인 거지. 이걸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갑자기 얘가 나, 왜냐하냐면 이제 정리 다 해서 처음 식이 그럼 결국은 이거 내림차순에서 정리하면 얘가 돼 라는 얘기거든. 뭔 말인지 알아? 이거 전개해서 여기다가 넣으면 되는 거지. 이해되니? 계산하면 육이구, 육이구, 이구 이렇게 나올 거니까 해보면 되겠지. 십팔 번을 보면 식을 일단 좀 만들어 보자. 시키는 대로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대. 그러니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x 더하기 오다. 그 다음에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따로 써줬고 그 다음 나머지가 이래. 그럼 큐엑스에 대한 완벽한 식이 나왔지? 그럼 다 한 거 아닐까? 이걸 여기다 넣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잖아. 그걸 여기다 넣고 뭐해? 전개하라는 얘긴 거지. 따로 뭔가 스킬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해볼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clears throat> 어, 대각선을 구하려면 가로 세로 높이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겉넓이는 에이비 넓이가 두 개, 비씨 넓이가 두 개, 씨에이 넓이가 두 개, 얘네가 다 두 개씩 있는 게 사, 어, 삼십육이니까 얘가 십팔이고 모서리는 A가 네 개, B가 네 개, C가 네 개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네 개씩 있는 게 사십이면 얘는 십 이렇게 되겠지. 그럼 대각선의 길이 어떻게 구해? 피타고라스 정리로 하는 거지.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각선의 길인데 얘가 뭐냐면 여기가 A고 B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여기가 C니까 대각선 제곱은 얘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높이 제곱. 그래서 루트 씌운 게 대각선 길인 거지. 이해되니? 결국은 이걸 이용해서 이걸 구하고 루트 씌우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십 번을 보면 그냥 뭐 생 계산도 되지만 자 <clears throat> 얘가 뭐냐면 결국 A 두 개 곱해져 있는 거지. B 더 곱하기는 순서 바꿔도 상관없는 거고 그럼 이거는 제곱 제곱이 있으니까 결국은 에이비 더하기 이에이 여기다 한 과정을 더 써줄까? 곱한 것의 통째로의 제곱도 똑같이. 그럼 얘 제곱 얘 제곱이 되니까 그러면 여기 안에 써있는 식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에이비 더하기 이에이의 제곱과 같고 그럼 안에 있는 식이 x제곱 더하기 x니까 그것의 제곱과 같고 그러면 이건 엑스 네 제곱 <clears throat> 더하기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은 전개식에서 차수가 오 이상인 모든 항이라고 했거든. 이대로 계산해도 되지만 얘도 세제곱 세제곱이니까 곱한 거 통째로의 세제곱이지. 그럼 얘는 곱한 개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통째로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건 공식이지. x세제곱 마이너스 일 통째로의 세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건 공식을 쓰시면 아홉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육 더하기 삼 엑스. 그래서 공식은 구구단처럼 외워져 있어야 돼. 차수가 오 이상 하면 너와 너를 말하는 거고 계수의 합은 일 빼기 삼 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거는 앞에서 한 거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통째로의 제곱은 이라고 해서 구해주면 되니까 별도의 설명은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고.